나는 옛날에 내가 아우슈비츠를 가봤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옛날에 내가 바르샤바 근교에 있는 거를 가봤는데 그거는 굉장히 아담한 소규모의 이 언덕 위에 푸른 초원 위에 버려진 그런 곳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내가 갔던 건 다하우야. 다하우 수용소였고 이 아우슈비츠는 진짜 대규모야. 거대 도시야. 아우슈비츠 수용소 비행기 사진에서 요거 여기 barrack들이 쫙 이렇게 있는데 아우슈비츠 1이라는 요것을 우리가 지금 본 겁니다. 근데 나중에 아우슈비츠가 이렇게 커져. 이렇게 수용소 규모가 방대한 거지. 최고 들어갈 때 여기 한 10만 명이 수용돼 있었다고 그러는데 이 아우슈비츠에 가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건 정말 인간이 인간에게 저지를 수 있는 만행에 그 상상을 초월하는 그 현장이 그대로 보존돼 있다는 거예요. 얘들이 가면서 독일 놈들이 이걸 다 태우고 가고. 근데 여기는 그대로 남은 거예요. 거기 오면 기차가 전부 쫙 아우슈비츠 1의 모습이 그대로 그 쉰들러 리스트에 나오는 그 모습 그대로더만. 쉰들러 리스트가 이 아주 현실 아우슈비츠의 모습을 재현해 가지고 기차가 들어오면 바로 줄을 쫙 세 줄인가 이렇게 사람들 세운다는 거예요. 여기서 세우자마자, 그러니까 여기 애들도 있고 뭐 다 있잖아요. 그러면 애들은 애들대로 분리하고 노약자는 노약자로 다 분리하는 거야. 기차가 들어오자마자 바로 얘들은 짐들 다 빼고 가지고 얘들은 바로 가스 챔버로 들어가고. 근데 그 당시 얘들은 가스 챔버로 가는지도 몰랐다는 거거든. 근데 가스 챔버로 바로 들어가는데 그 비참하더만. 가스 챔버라는 게 그 약이 있던데 그거 어떻게 물에다가 이렇게 타먹어서 가스가 발생하는 모양인데 깡통 그 쓰고 남은 깡통에 그런 것들이 그냥 산처럼 쌓여 있고 가기 전에 이제 이 신발 벗기고 뭐 옷 벗기고 특히 이 유대인들 다 가죽 가방 그 수트케이스가 이렇게 산처럼 쌓여 있는데 그게 다 그대로 보존돼 있어. 그리고 다 머리는 다 깎아가지고 머리를 가지고 이 천을 만들었더만. 머리카락으로. 그리고 밧줄을 만들고 머리카락으로 만드는 게 아마 굉장히 그 좋은 모양이라. 그 뭐 사람 기름도 짜고 이제 이빨에서 이제 금니는 다 빼고 뭐 말할 수가 없겠죠. 근데 그런 것만 다 거기 해놨는데 그 현장이 그 배락에 다 전실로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 모범수들을 데려다가 또 걔들로 하여금 감수하게 하는데 걔들이 사는 방은 또 그렇게 좋아요. 처음에는 뭐 지풀만 깔아놓은 데서 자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기 하면 배정받으면 침대, 3층으로 된 침대에 이렇게 자는 거. 그러니까 그 현장에서 느끼는 감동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영화를 보면서 느끼는 그 비애감하고는 차원이 다르더라니까. 그걸 일일이 잘 설명을 또 잘 해줘. 그래서 나중에 이제 버스를 타고 여기서 끝나고 나서 여기를 가요.
근데 여기는 지금 거대한 다 타버렸기 때문에 이 철망은 그대로 철조망 다 전기로 돼 있는 철조망이죠. 그 전기 철조망이 있고 그 안에 이 막사들이 다 있는데 거대한 초원이 돼 있지 지금. 다 타버려 가지고. 그런데 그 아우슈비츠에서 뭐 하루에 그 죽이는 사람의 숫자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현장을 우리가 가서 볼 수가 있는데 아우슈비츠의 그 일이라는 이렇게 조그만 데인데도 여기 이제 바락들이 수없이 이렇게 몇 줄로 이렇게 세 줄인가 이렇게 있거든요. 전부 나무 막사인데 이게 상당히 커요. 근데 굴뚝이 두 개가 꼭 이렇게 뻘건 굴뚝이 두 개가 꼭 남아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풀지를 못해서 왜 저게 두 개가 저렇게 올라와 있냐 그랬더니 어디를 들어가 보니까는 이렇게 해놓고 집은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이렇게 뭐 이제 이렇게, 응? 그런데 여기가 이렇게 쭉 가운데로 이렇게 두 덩으로 해서 여기 이제 아궁이가 있는데 이렇게 했는데 여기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 나중에 여기는 이제 구멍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가지고 연기가 이렇게 나가는 건지 알겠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여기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됐나 그랬더니 상당히 현명하더라고. 그리고 이제 이게 가운데거든. 이게 이 가운데로 이렇게 지나고 여기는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3층, 2, 3층짜리 이제 침대가 이렇게 쫙 돼 있어. 가운데 이렇게. 이게 뭐 왜 여기다가 이렇게. 근데 보니까 가운데가 이렇게 쫙 그 속이 가운데가 이렇게 파티션이 되어 있는 거예요. 벽돌로 이렇게 해서 도랑으로 양쪽으로 돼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떼는 아궁이다 불을 때도 이 굴뚝은 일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떼는 불은 그 반대편 홈에서 반대편으로 쫙 가서 일로 나가는 거예요. 장작을 여기 뗄 적에 여기가 우리나라도 왜 저 시골에 집들 보면 아궁이가 저 담 밖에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쭉 옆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이게 소위 말해서 벽난로가 되는 거지. 벽난로처럼 여기가 화끈화끈해지겠죠. 불 때는. 이게 왜 아우슈비츠가 중요하냐. 매일 뭐 엄청난 관광객들이 오는 것이 전 세계에서. 그러니까 유대인 반이 되고 유대인, 나 같은 우리는 유대인하고 관계없는 사람들인데 거기서 인간의 만행을 거기서 쳐다보는데 이 아우슈비츠만한 관광 상품이 없는 거예요. 폴란드로 볼 때는.
그러니까 아우슈비츠를 잘 보존할 수밖에. 그리고 전 세계 유대인들에게는 최고의 교육장인 거야. 너희들의 부모가 여기서 이렇게 당했다. 나라도 그렇지 가서 눈물 안 흘릴 사람이 어딨어. 어린애들부터 와서. 그러니까 전 세계 유대인들이 돈을 주어서 그거를 유지시키는 거지. 자, 이게 아우슈비츠라는 게 가서 보면 규모가 어마어마하고 어마어마하게 보존이 잘 돼 있고, 이게 왜 그렇게 했냐. 이게 오늘날 유대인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숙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유대인들의 그런 학살의 현장을 통해서 끊임없이 유대인들을 교육시킴으로써 유대인들은 자기들의 모든 만행을 정당화시키고, 그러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문제는 거기서 우리가 가서 그 제노사이드 현장에 가서 유대인들을 동정하고 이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600만의 학살이라는 이 끔찍한 이 현장은 다시는 인류사에서 반복되어서는 아니 되지만 딱 들어가는 입구에다 반성 없는 역사는 역사가 아니다. 반성을 하지 않으면 인간은 똑같은 짓을 되풀이할 수 있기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써놨더라고. 그건 맞는 얘기죠. 그러나 그 600만이 나치에 살해된 거 몇 배 이상으로 유대인들은 인류를 탄압하고 있다는 거죠. 미국 문명을 장악해가면서 금융, 엔터테인먼트, 뭐 교육, 과학, 예술 모든 측면에서 이 세계를 장악하면서 팔레스타인을 탄압하고 레바논을 폭격하고 말할 수 없어. 그 전 세계를 지금 유대인들은 그때 당한 그거를 계속 교육시켜가면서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그 트라우마를 가지고 앞으로 몇백 년을 인류를 괴롭힐지 모른다. 근데 히틀러는 그냥 히틀러의 문제는 우리에게 남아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미국 경제에 의해서 당하고 있다면 그것은 유대인 문제예요. 우리 코리안의 문제가 아니에요. 아이러니라는 거지. 이게 아이러니라는 거지. 그렇다고 우리가 어떻게 항의할 수 있는 성격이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잘해주기만을 바라지, 이게 어떻게 우리가 도덕적으로 너무도 끔찍한 만행을 저지르는데 그거를 뭐 어떻게 이제 다시 유대인 놈들 뭐 어쩌고 저쩌고 나쁜 놈들이라고 얘기 뻥끗했다가는 죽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류는 히틀러의 유산을 독일은 반성을 하면서 벗어났는데 전 세계가 걸머지고 있다는 거지. 아우슈비츠의 현장이라는 게 전 세계 인민들이 관광 와가지고 어후 이럴 수가 있냐고, 어후 이럴 수가 있냐고 눈물을 안 흘리고 할 수가 없어. 나도 보지만 이게 괴롭더라고 이게. 아, 근데 이게 진짜 참혹, 그 참혹이라는 건 인간의 생명이라는 게 우리가 닭을 죽여도 그렇게 못 죽입니다 이게.
예, 근데 이거 매일 그 가스 챔버에다가 그렇게 그냥 남녀노소를 빨개 벗겨서 집어넣고 뭐 목욕한다고 그러고 속여가지고 집어넣는데, 가장 참혹한 거는 이게 굉장히 그 좋은 약품들이 아니었기 때문에 15분이 걸린다는 거예요. 사람들, 애들도 있고 다 어른도 있고, 근데 그 15분간의 아수라장이라는 거는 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육체적으로 너무 고통스럽다는 거예요. 가스니까 호흡기부터 이렇게 망가지기 시작해가지고 퍼져 들어가는데, 그 15분의 그 아수라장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요새처럼 그냥 바로 딱 죽으면 돼. 15분이나 걸린대요. 히틀러의 유대인 학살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인류가 그 저지를 수 있는 만행의 최악의 가장 딱한 것은 남경 학살에 이런 현장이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수용소였기 때문에 그대로 남았는데, 남경 학살은 그냥 도시에서 다 자행한 거기 때문에 흔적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왜 일본인들이 버티는 거예요, 지금. 남경 학살이야말로 아우슈비츠가 있어야 되는데, 나 가서 가장 내가 통탄하는 게, 이런 위대한 역사의 현장이 있었으면 우리 동아시아가 비약하는 건데, 우리뿐만 아니라 동아시아 전체가 도약의 실마리를 못 찾고 있는 것은 일본이 반성을 안 했기 때문이고 아우슈비츠와 같은 현장이 보존이 안 됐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우슈비츠의 현장의 보존이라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는 유대인들의 끊임없는, 유대인들에 대한 만행이 아니라 유대인들의 끊임없는 만행을 정당화시키고 있다. 그래서 아우슈비츠가 과연 정당한가? 아우슈비츠가 과연 관광상품으로 존재해야 되느냐? 이것 자체가 나한테는 하나의 숙제로 남았습니다.